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전여옥의 안전?
빵빵입니다. 네, 월요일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미북 이 하노이 회담의 윤곽이 드러나고 있는데 사실은 이렇게 베일을 벗기면 벗길수록 뭔가 희망을 가져야 되는데 아이쿠야 아이쿠야 큰일 났다 이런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네.
첫째, 이 아주 이 컨셉을 간략하게 잡자면은 미국은 종전 선언을 해주고 플러스 알파를 더해줄 생각입니다. 북한은 풍계리 쇼를 하면서 플러스 알파 제재 완화, 특히 금강산과 그 다음에 말하자면은 개성공단을 받아내겠다. 이게 각자의 목표인 겁니다. 자, 이게 트럼프하고 말하자면은 김정은하고 top-down 위에서 그냥 둘이서 이렇게 딱 해가지고 해결하는 식으로 하는데 이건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여러분. 그런 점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 사람들만 지금 잘 됐네요 하고 허허거리고 앉아있는 상황인데 정말 이 나라의 앞날이 백척간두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미국의 민주당원들이 아닙니다만은 미국의 민주당원들이 굉장히 걱정이 많아요.
네.
트럼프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합니다. 미국의 지식인들이 트럼프 때문에 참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저희들이, 제가 트럼프 때문에 참 세계 장래, 한반도 장래를 고민하게 될 줄은 제가 몰랐습니다. 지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특유의 과장, 쇼로 북미 정상회담, 미국 정상회담을 끝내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도 보셨겠지만은 어제 실험만 하지 않으면 된다. 그러니까 핵실험, 장거리 미사일 실험, ICBM 실험만 하지 않으면 된다. 그건 뭐냐? 동결로 끝내도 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핵 동결로 끝난다면은 미국은요, 우리가 이 자리에서 거듭 이야기하지만은 ICBM, 미국으로 날아오는 6,000km, 사정거리 6,000km 이상의 장거리 미사일만 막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북한의 현재 탄도탄이 한 1,000기가 있습니다. 1,000기인데 그 가운데서 한 800기 이상이 기본적으로 한국과 일본을 대상으로 한 스커드 한 300에서 1,000km, 또 노동은 1,300km거든요. 이 두 종류의 탄도미사일이 1,000기가 한 800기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요건 상관이 없이 나머지 미국으로만 쏠 수 있는, 괌으로만 쏠 수 있는 무수단급 이거 이상만 막으면 된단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 우리하고 일본만 사정거리 내에서 사로잡히는 것이죠. 게다가 이제 아직 미국에 대한 쏠 수 있는 장거리 탄도미사일은 탄두가 안전해야 되는데 탄두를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그 고도의 기술은 아직 안 된 걸로 알려지고 있어요. 그러나 스커드 미사일류는 이미 안전하게 확실하게 기술을 확보를 했습니다. 우리는 그러면 북한의 핵 위험을 안고 살 수밖에 없는데 트럼프는 지금 그런 식으로 끝내고 이미 다 고철, 고물덩어리, 영변 핵시설 그냥 없애겠다. 동창리 핵실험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장거리 미사일 실험 안 해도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 선에서 끝내겠다.
그러면서 은근슬쩍 국제 제재는 안 하는데 한국 정부가 원하는 개성공단이나 뭐 금강산에 대한 뭐 재개는 해주겠다면서 슬쩍 빠지면은 이제 북한에 대한 제재 두기 구멍이 뚫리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북한만 박수치고 우리 문재인 대통령만 박수칠지 모르겠습니다만 대한민국 5천만 국민의 운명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이게 지금 우려가 되는 상황입니다.
네, 정말 한심하고 많은 전문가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풍계리 이거는 쇼에 불과하다. 그리고 뭐 갈루치라는 사람도 북한하고 내가 그동안에 여러 가지에서 뭐 동결도 실험 동결시켰지만 결국은 나의 모든 것은 실패였다. 북한은 절대로 핵을 포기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조셉 윤도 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조셉 윤의 얘기는 아유, 트럼프하고는 더 얘기하고 싶지 않다. 트럼프는 그냥 한국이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다. 자신의 말하자면은 정치적인 생명, 국내에서의 입지 이것만 관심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번에 하노이 미국 회담의 최고의 수혜자는 바로 김정은이 될 것입니다. 이미 수혜자 모습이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김일성에 이어서 하노이 국빈 방문하면서 온갖 꽃길은 다 걸고 폼은 다 잡고, 그거는 자기의 공화국에 있는 불쌍한 주민들한테 와, 나를 믿어야 돼. 그래도 나 끝발 있어. 이렇게 한번 보여주는 거겠고요. 그 다음에 미국하고 또 이 여러 나라에 대해서 그래도 우리는 외교 관계가 있는 보통 국가다. 그리고 하노이 즉 호치민과 호치민의 나라에서는 김일성의 나라를 잊지 않았고 손자인 나 김정은을 이렇게 챙겨준다. 이거를 이제 보여주면서 공산주의 일종의 코민테른의 한 주체로서 또 한 번 사이비 이단 공산주의자가 거기에 끼어가지고 뭐 좀 해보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모든 걸 다 떠나가지고 가장 중요한 거는 김정은은 현금을, 캐시를 이번에 챙기게 된다는 겁니다. 결국은 이번에 미국에서는 지금 들어오는 소리, 특히 워싱턴에서 이렇게 흘러다니는 소리를 보면은 한국 정부가 말하자면은 주도권을 갖고 있는 개성공단과 그 다음에 금강산 관광, 특히 개성공단보다도 최소한 금강산 관광은 풀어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김정은이 손에 우리가 한 명 금강산에 가게 되면은 미화로 40달러가 김정은의 포켓에 들어갑니다. 그 애비가 그렇게 챙겼으니까요. 그래서 저희 아버님은 그렇게 금강산 가고 싶어 하시고 이북분인데도 절대로 안 갔습니다. 김정은이 호주머니에 돈 못 집어넣겠다고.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김정은이가 현찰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김정은이가 현찰을 갖게 된다는 건 여러분 무슨 뜻입니까? 자기의 통치 자금이 오골오골하게 진짜 눈덩이처럼 불어난다는 걸 뜻하는 겁니다. 그러면요, 김정은이는 겁낼 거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 길을 누가 만들어줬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꽃길 깔아준 겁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궁극적으로 뭐 여기 나오신 분들이 뭐 우파가 잘못해서 그렇다, 뭐 시대가 변했다, 맞습니다.
네.
시대 변했고요.
네.
저도 북한이 잘 살고 개혁 개방해서 언젠가는 통일의 길로 들어서기를 바랍니다. 저 그거 거부한 사람 아닙니다, 저는. 그런데 이제 문제는요, 핵 가진 평화가 과연 진정한 평화인가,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이건 진보 보수를 떠나서 핵 가진 평화가 과연 진정한 평화인가라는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북한 정권의 실체는 5천만 국민을 깜빵에 가두고 있는, 노예하고 있는 그런 정권입니다. 그건 누구나 인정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좌우를 떠나서 그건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북한 주민들의 자유가 있습니까? 언론의 자유가 있습니까? 거주 이전의 자유가 있습니까? 기본적인 자유가 있습니까? 인권 있습니까? 없습니다. 다 인정하는 겁니다. 그럼 그 전제에서 북한을 평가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자, 김정은 정권이 김정은 죽을 때까지 북한을 통치할 수 있게 마음대로 놔두자? 가능합니까 이게? 거기서 고민해 봅시다. 여기 지금 몇 분들이 지금 자꾸 이제 북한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니까 제가 이야기를 해보는 겁니다.
네.
기본적인 핵 가진 평화가 가능할 것인가? 그 핵 가진 사람이 누구냐? 김정은이다. 북한 5천만 주민을 노예 삼고 있는 사람이다. 근데 그 사람의 선의에 우리의 의존해서 살 수 있을 것인가? 이 문제가 가장 근본적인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 게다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본인의 정치적인 입지, 미국의 국익만 챙긴 다음에 빠져나갔을 때 대한민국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걸 우리가 고민하자는 거예요. 저는 이 자리에서 누가 뭐 좌파니 우파니 떠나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지 않은 겁니다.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해서 과연 그게 바람직한 것인가를 이야기하기 때문에 지금 하노이에서 있을 북미 정상회담, 미국 정상회담의 결과가 결국 쇼로 끝나고 트럼프는 거기서 쇼 한번 하고, 더 재밌는 게요.
네.
이번에 비건과 북한 대표 간의 회담이 비건 이야기했습니다. 협상은 없었고 협의만 있었다.
네.
협상만 있고 협의는 없었다.
네.
이제 구체적인 내용 안 했다는 거예요. 이제 하노이에서 만난다는 겁니다.
그렇죠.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합의된 게 하나도 없어요. 더 재밌는 것은 의전팀들은 더 많이 지금 베이징에, 하노이에 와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 쇼는 크게 한데 내용은 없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
그렇죠.
응? 쇼는 크게 하되, 그러니까 이제 쇼 한번 크게 하고, 특히 쇼 좋아하는 트럼프 쇼 한번 하고, 그다음에 김정은 정상 국가의 지도자라는 이미지 전 세계 한번 날리면서, 트럼프하고 동급이라는 걸 날리면서 북한 주민한테는 봐라, 세계 최강국 미국 트럼프하고 내 맞상대한 사람이다 라는 쇼 한번 하고 끝날 가능성이 높대. 이제 트럼프는 본인이 자화자찬의 대가 아닙니까? 미국 전 세계에 대해서 자, 북한 핵 문제 나 같은 사람 어디서 있었는지 나와봐라. 오바마 어떻게 했어? 나처럼 했느냐 이거야. 그래놓고 더 재밌는 거, 나 노벨 평화상 받겠다 이거 아닙니까? 그걸 끝나는 거예요. 북한 핵 문제는 더 이상 없는 겁니다. 트럼프 떠납니다, 한반도에서.
그 다음에 대한민국은 핵 가진 북한과의 평화 가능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문제를 제가 지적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역사로부터 배웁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우리가 경험했던 경험으로부터도 배웁니다. 체험하지 않았습니까? 북한이 어떤 나라인지. <clears throat> 이번에 전 세계에서 여러 학자들이 모여가지고 우리나라에서 학회도 열리고 이런다고 하는데 거기에서 북한이 절대로 핵을 포기하지 않을 거라고 가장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는 사람이 주펑이라는 베이징 대학의 교수입니다. 왜? 중국은 그만큼 북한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노영규님께서 그런 말을 말씀을 하셨어요. 즉 제재를 계속해서 틀어줘갖고 역살라미로 해가지고 북한을 손들게 해야 된다. 저는 이게 최선의 방법이라고 저도 동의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북한은 살라미처럼 조금 조금씩 이 햄을 뜯어먹으면서 제재 완화를 해갖고 먹고 살 궁리를 하고 핵 보유국으로 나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독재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북한도 그렇게 될 거라고요? 아까 인하게 살자님 그러셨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북한의 독재는요. 언제부터입니까? 1940년대부터 지금까지 3대 물린 독재인 거예요.
차원이 틀린 독재예요. 차원이.
이게 독재가 아니고 이건 이단 종교 집단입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북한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정말 역살라미로 가갖고 몸통을 숨통을 조여가지고 손들고 나와야 되는데 지금 문재인이라는 이 나라의 대통령이 역사의식이 없고 그다음에 국제관계에 대해서 무지하고 북한에 대해서 정말로 무슨 이상한 책만 읽었기 때문에 그것도 대학교 때 그 책 그대로 갖고서 일제시대의 순사 마인드로 지금 북한에 대해서 저렇게 부드럽게 나가고 있는데 지금 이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자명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하노이 회담, 이거는 한마디로 김정은의 꽃놀이패를 휘두르는 하나의 회담이 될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지어도 틀리진 않겠죠.
저는요, <laughs> 좀 트럼프 대통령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네. 네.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미국에서 국내 정치적으로 굉장히 몰리고 있습니다. 이른바 러시아 스캔들 때문에 대통령 선거의 정당성 자체가 훼손되고 있고요.
네.
측근들이 다 지금 깜빵 갔습니다. 또 측근들이 트럼프에게 불리한 증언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이른바 장벽, 그러니까 미국과 멕시코 국경에다 장벽 설치한 것에 대한 민주당과의 대결에서 참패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비상사태를 선포하겠다는 거예요. 이제 민주당이 지금 반발하고 있죠. 그런데 더 재밌는 것은 비상사태를 선포하는 그 기자회견장에서 갑자기 아베가 말이야 날 노벨 평화상 추천을 했어. 갑자기 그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 정부에서는 그 말 나오니까는 아, 미국 정부에서 비공식적으로 작년에 제안을 해가지고 노벨 평화상을 뭐 제안한 건 맞다. 노벨 평화상은요, 올 연말 받을 노벨 평화상은 2월 말까지 누군가 추천을 합니다. 그럼 나머지 10개월 동안 이제 조사를 해가지고 올 12월 달에 발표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미 이제 트럼프가 됐나 봅니다. 트럼프는 여기에 지금 목 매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앞으로 10개월 동안 뭔가에 따라서 노벨 평화상을 받을 수 있다? 트럼프로서는 지금 최고의 한반도와 관련해가지고 김대중 대통령 그 당시에 노벨 평화상 받았죠. 그걸 지금 꿈꾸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 사람은 모든 게 쇼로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 기자회견 딱 보면서 야, 저 사람 참 <laughs> 문제 많다 했는데 그 트럼프가 김정은과 지금 쇼를 하러 하노이에 갑니다. 김정은한테는 다루기 매우 좋아요. 왜? 트럼프는 선거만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김정은은 앞으로 30년 할 수도 있고 50년 할 수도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재 정권의 최고의 장점이 지속성입니다. 정책 지속성. 이게 참 아주 비극적인 이야기인데요. 트럼프 가지고 놀 수가 있는 거예요. 그 트럼프에 놀아난다. 거기에 우리 문재인 대통령 뒤에서 박수치고 있다. 이게 지금 우리의 비극입니다.
트럼프는 끝없이 트로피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세 명의 그 와이프들을 보더라도 다 트로피 와이프들이었죠. 남들에게 내세우는 와이프들. 마찬가지로 노벨상 그 상패도 아마 트로피로서 자기가 갖고 싶고 내가 갖고 싶다. 오로지 소유에만 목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하노이 회담 역시 자기의 트로피를 과시하는 회담으로 갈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김정은한테 굉장히 중요한 것을 줄 수도 있는 겁니다. 자기가 독단적으로 한미 연합훈련 이것도 그냥 취소시켜버려가지고 온 미국은 물론이고 우리나라까지도 경악시켜 만드는 것처럼요. 근데 가장 걱정스러운 것은 이런 비핵화를 완전히 내던진, 즉 핵 동결만으로 해서, 즉 말하자면은 김정은한테 아주 양손에 꽃놀이패를 쥐어주는 것이 하노이 회담이 될 거다. 이런 예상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정말로 이 가슴 아픈 우리가 예측을 하게 됩니다. 열흘 후에 기적이 일어나길 바라야 될까 참 걱정스럽습니다.
이제 지난주에 미국의 그 테드 크루즈라고 미국 공화당 대선에 나왔던 아주 유력한 정치인이죠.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민주당의 로버트 메넨데스라는 이 양반이 민주당 상원 외교위원회 간사예요. 그러니까 테드 크루즈는 굉장히 미국의 이제 공화당 유명한 상원 의원인데 두 사람이 폼페이오 장관한테 편지를 썼습니다. 기사 보셨죠? 그 편지의 내용 중에 하나가 한국 기업과 한국은행이 현재처럼 하다가는 미국의 제재에 걸릴 수가 있다. 북한을 이렇게 우호적으로 하다가는 그 경고를 했습니다.
네. 네.
이 사람들 말은 쉽게 들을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라 미국은요. 그러니까 미국 의회의 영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미국 상원 외교위원회 주축인 멤버들이 그 이야기를 했다는 것은 미국 의회가 지금 한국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 거기서 이제 지적한 것 중에 하나가 문재인 대통령이 유럽을 돌면서 대북 제재 완화를 주장했다는 거. 그것도 문제 있다. 그다음에 강경화 장관의 발언도 문제 있다. 조목조목 다 지적을 했어요. 미국의 유력한 상원 의원들이. 자, 그렇다면 미국 의회가 대한민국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물론 장점 하나 있습니다. 트럼프가 마음대로 하더라도 미 의회에서 제동은 어느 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미 의회가 지금 우리 정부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사실 미국에서 현재 북한에 대한 제재 문제, 제재 뚝이 무너지는데 한국이 먼저 선수를 치고 나간다고 한다면은 미국가 제재를 가한다. 우리 경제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우리 당장 먹고 살기 힘들어지는 거예요. 먹고 살기가. 이것을 고려해야 되는데 소망적 사고, 희망적 사고로만 북한을 보면서 접근하는 이 정부가는 굉장히 안타까워요.
그 정부는 말하자면 소망적 사고나 이런 걸 통해서 자기네들이 하는 건 모두 옳고 우리의 앞길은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다는, 제가 보기에는 이 사리 분별이 안 된 정부, 그 다음에 외교에 ABC도 모르는 정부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에 하노이 이것도 역시 쇼쇼쇼로 끝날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연희님이 자꾸 이야기를 하시는데 미국 외교는 행정부가 독점한 건 아니고요.
네,
<laughs> 미국은 의회 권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이제 법으로 통제가 가능해요.
그렇습니다.
게다가 이제 올 2월부터는 이제 미국 하원이 민주당이 다수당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 상황이 좀 바뀌었지요. 네, 그 말씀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리고 미국 외교는요, 행정부가 절대로 독점하지 않고 미국에서 제일 힘센 사람들은 바로 의회주의자입니다. 미국은 의회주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원 의장이 최고의 파워를 갖고 있다. 그래서 뭐 오닐 하원 의장이 썼던 예전에 의회에 산다라는 책을 한번 꼭 읽어보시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책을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한국 정부가 그렇게 어리석지 않아요? 이거보다 더 어떻게 어리석습니까? 한국 정부가.
<laughs>